예술영화관, 영화공간 부활, 나를 바꾸는 대학, 건양사이버대학교와 함께합니다. 얼음! 내가 이 게임을 해봤습니다. 이 게임만 하면 다들 살 수 있습니다. 잘 보십시오.
오,
둘, 셋, 어, 아, 떨어졌다. 다시! 침착하게 하면 살 수 있습니다. 다 살 수 있어요. 어, 씨, 또 다, 다시, 다시 침착하게.
开始扫脱。
하나. 아이씨, 안 해! 안 해! 안 해! 짜증나! 와! 혈압 올라. 아, 떨어지라면 혈압은 안 떨어지고 엉뚱한 것만 떨어지는 당신, 혈압이 높아서 고민이시라고요? 최근에 이렇게 혈압 좀 오르셨던 분들 혈압 관리에는 혈압스타! 아, 잠시만요. 요거 혈압스타 좋은 소식 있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에 이틀 동안 스타 시리즈 설특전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콜레스타, 관절스타, 혈압스타, 스타들은 다 저희가 완전 특가로 준비를 했어요.
开始清洗拖 布。
소중한 분들을 위한 명절 선물 고민하지 마시고 이렇게 건강을 한번 선물해 보세요. 설특전 가격 혜택과 최고급 선물 포장까지 해드리고요. 명절 편지까지 대신 써드린대요. 혈압스타 필요하신 분들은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 어, 고민하지 마시고 다음 주 광클 준비하세요.
네.
네, 스타 시리즈가 계속 나오는군요.
혈압스타. 네.
혈압 스타 함께 했습니다.
네, 슈퍼챗도 보내주셨네요.
아, 전액 사회 기부됩니다.
혈압스타에서. 네, 그리고 광고 나가주신 오아시스님이 감독님 하얼빈 최고였습니다라면서 슈퍼챗 쏴주셨어요.
와, 이거는 정말 행복하지, 감독으로서.
그렇죠.
정말 행복합니다.
네.
요런 그 반응들을 하나하나 다 챙기는 스타일입니까, 감독님?
하나하나 다 챙기지는 못하고요.
네.
좋은 것만 좀 챙기는 편이에요.
<laughs>
아, 솔직하네. 아, 솔직하시네.
어, 네.
그런 발전이 있겠습니까, 그? 그 좋은 것만 그 계속 그 보고 그.
좋은 쪽으로 계속 발전하고 되죠.
아, 형도 보잖아요.
아, 난 비판하는 거로 다 봅니다.
아, 그래요?
예.
어, 그렇구나. 내가 남긴 댓글 봤나, 그러면?
뭐였지? <laughs> 자, 그러면 주말 추천작 이어가겠습니다. 오늘 그 우민호 감독님이 과연 어떤 영화를 추천할지 많은 분들 굉장히 궁금해하네.
네. 네.
나도 궁금해. 야, 감독님이 추천할 정도면 본인도 알 거란 말이야.
기대가 있을 거란 걸.
내 작품도 있지만 내가 추천하는 작품으로 자기를 판단한다는 거. 그, 그런 부담이 있을 수 있거든.
네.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어 이번
아니, 이따가
골라서 올라가지고 어, 아 이거 그냥 잘못했네.
중요한 구절이기 때문에.
어.
너무 웃겨. 아니, 그래도 뭐 영화를 하는 분이 기승전결 뭐 이런 거 없어요?
아니, 잘 잘못했어요. 아, 제가 너무 깊숙한 몰라가지고 제가 잘못 짚어버려가지고 죄송합니다.
아, 내가 이렇게 한참 흘러놓은 다음에 이렇게 라이너 따위한테 갔다가 마지막 거기서 딱 가줘야 되지 않겠어요?
예, 알겠습니다.
생각을 해보면 그렇지 않겠어요?
예, 예.
아,
아, 자, 자세 그거 너무 웃겼다.
아. 아니 같이 그 작품을 만들어가는 입장에서 그걸 그렇게 몰라?
아니 입장이.
어.
마이너스.
네, 저는 어, 많은 분들이 예전에 사랑하셨던 영화인데요. 첨밀밀이라는 영화를
이거는 워낙 유명하죠.
네.
유명한 영화인데 어, 제가 얼마 전에 홍콩을 갔다 왔어요.
네.
홍콩을 다녀왔는데 홍콩의 뭐 여전히 굉장히 아름다운 도시고 당연히 아시아의 아름다운 도시지만 되게 슬픈 거예요.
어, 왜?
네, 굉장히 슬픈 게 뭐냐면 거기 이제 스타의 거리라고 유명한 거리가 있어요. 거기에 그 과거에 유명한 홍콩의 스타들이 손바닥이나 이런 걸 이호 감독님께 감독님들은 다
네. 음.
小托完成，开始
월급이에요.
음.
返回充电。
그런 게 쭉 있고 또 그 사람들이 영화를 너무 좋아해서 뭐 이소룡 동상이나 뭐 영화 찍는 장면을 동상으로 만들어 놓은 것들이 있거든요.
음.
근데 그 사람들이 다 없잖아요. 이제 홍콩의 영화는
네. 없다고 봐야죠.
없죠. 홍콩 영화 없습니다.
네.
그래서 그게 너무너무 슬픈 거예요. 이 사람들은 이렇게 영화를 사랑하고 좋아하는데 정작 홍콩은 영화를 잃어버렸거든요.
음.
그 많은 스타들이 이제는 손바닥만 바라봐요.
아.
그게 너무 가슴이 아파서 첨밀밀 얘기 잠깐 하려고 합니다.
음.
첨밀밀은 어, 정말 아름다운 영화고 요거는 이제 그 꿈을 안고 홍콩으로 넘어온 본토 출신의 그 아이, 그 젊은이들의 이야기예요.
음.
젊은 남녀의 사랑 이야기인데 얘네가 같이 기차를 타고 홍콩으로 와서 그 홍콩에서 어디에서 만나냐면 맥도날드에서 만나요. 그러니까 이때 이야기가 뭐냐면 홍콩이 과거에 영국의 식민지로 있다가 중국으로 반환될 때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중국으로 반환될 때 그 어떤 혼돈, 혼란 이걸 그리고 있어요. 그래서 두 사람이 맥도날드에서 만난다는 건 맥도날드는 어떤 상징입니까?
开始充电，开始清洗拖布。
미국 자본주의의 상징이잖아요.
네.
그래서 미국 자본주의의 상징인 거기서 만나서 이제 자본주의와 자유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게 이제 첨밀밀의 이야기고, 그리고 이제 이호가 사랑하게 되는 어떤 미키마우스 남자라든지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어떤 미국, 자유, 자본 이런 것들에 대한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서 둘이 사랑을 나눈다는 거는 중국 본토를 떠나서 중국 본토를 떠난 사람들이 홍콩과 사랑을 나누는 그런 이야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어, 이 영화에서 중간에 이제 이호가 망하게 되는 원인이 되는 게 이제 등려군의 앨범을 파는 거잖아요.
음.
그 등려군의 앨범을 파는 게 등려군이라는 가수가 밤의 등소평이라고 불렸던 가수예요. 그러니까 홍콩의 어떤 음악사를 얘기할 때 등려군을 빼놓고는 얘기가 안 됩니다.
음. 네.
그만큼 이제 홍콩의 젊은이들 그리고 중국 젊은이들한테는 어떤 자유라든지 투쟁이라든지 이런 거의 상징이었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엄청 그, 그런 이야기가 쭉 담겨 있고 결국 얘네들이 마지막에 뉴욕에 가서 하는 그런 이야기인데, 제가 이 첨밀밀 추천을 드리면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왜 그 시절에 홍콩 영화들은 그렇게까지 아름다웠을까?
음.
이 왕가위 작품들도 그렇고 홍콩 영화가 너무나도 아름다운 이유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다시는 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빛나고 있는 거거든요.
네.
네.
근데 왜, 왜 자꾸 웃는 거예요?
아, 아 지금 약간
어.
아니 그게 아니고
예.
네.
나 빨리 끝나길 바라고 있었는데 지난주에 페이스오프 추천하셨죠?
네. 네네네.
이번 주 첨밀밀, 다음 주는 솔직히 타이타닉 맞죠? 아니 맞잖아요. 타이타닉 맞죠? 다음 주.
그래서 아무튼 뭐 할 얘기, 할 얘기를 마무리를 하고, 네, 맞고요.
아니 그러니까 다음 주 타이타닉 맞죠?
다, 그, 할 얘기만 하자면 홍콩 영화 투캅, 예, 예, 투캅스도 맞고, 예, 홍콩 영화가 중국, 홍콩 영화가 중국으로 넘어가서 무너진 것이냐, 스스로 무너진 거 아니냐라고 물어보시는데 그건 맞아요.
다다음 주 투캅스죠? 맞죠? 맞죠?
근데 넘어가고 나니까 다시 일어설 수 없는 상황이다, 이런 거죠. 어, 혼란스러운 상황이기 때문에 마음이 굉장히 텅 빈 느낌을 받게 돼요. 세상이 막 변하게 되고.
아,
근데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상황도 다시는 대한민국이 과거로는 돌아갈 수 없을 거란 생각을 해요. 이제 대한민국은 뭐 어쨌든 헌법도 바뀔 거고 많은 것이 변하겠죠. 이런 어떤 변화를 앞두고 있는 우리의 마음이 첨밀밀을 보면 어느 정도 채워지지 않을까.
네.
그래서 예, 저는 한번 추천을 드립니다.
위로되고.
안 보신 분들도 많아요, 첨밀밀.
라이언 일병 구하실 거죠? 거의 지금 라이언 일병 구하기 직전이거든요. 제가 볼 때는.
아니 근데 첨밀밀 안 보신 분들 많다니까요.
拖布清洗完成，请及 时清理污水，开 始烘干
한번 안 보신 분들은 한번 찾아보시면은 되게
이건
拖布。
감동받을 수 있을 거예요.
진짜 명장면이 많은 영화죠.
많아요?
그 둘이 같이 배 갖고 가다가 이제 좁은 틈 사이로 둘이 끼어 들어가가지고 예.
음. 아, 그 방이 워낙 좋죠. 거기서 이 키스하는 장면이
어, 키스.
어, 키스 좋아하는데?
네.
대, 뭐 역대 가장